예랑
가랑입니다. 지금 노래 켰어? 노래 켰어? 예린이 엉덩이 of the 바보래요. 지금 예린이가 저기 스피커를 고급
아,
그 뭐냐 노바맥 closing?
왜 안 끊기네.
노바맥 of the closing of the 그걸 샀거든요. 이어폰에 nobody of the 되는 거 있잖아 그거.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이어폰에 nobody 되는 거. 점프! 그래서 지금 제가 뭐라고 놀려도 못 들어요. 예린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예린이 엉덩이 바보.
지금 멈췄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 바보라고요?
다시 틀어줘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틀어봐요. 오케이. 예린이 엉덩이 바보. 저거, 저작권. 예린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예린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음질이 엄청 깨끗해요.
아, 정말요?
네.
쩐다. 예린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
엉덩이 바보라고요?
아니요, 그런 말 안 했는데요.
노래 멈췄거든요. 아, 근데 이게 치명적 단점이 있어요. 얘가 너무 똑똑해서 노래를 잘 듣다가요.
네.
제가 말을 하면은 띠용 하면서 멈춰줘요. 너무 똑똑해요. 이런 기능 필요 없는데요. 이건 어떻게 끌까?
점프야. 예린이 빤스는 튼튼해요. 후후. 10번 끓여 찢어 먹어. 예린이 빤스는 튼튼해요. 재밌어요. 후후. 기름에 튀겨 먹어도 괜찮아요.
엉덩이가 먹어도 괜찮다고요?
아니요, 기름에 튀겨 먹어도 괜찮다고요.
저기요! 그런 말을 왜 해요?
아이, 뭐가요? 제가 뭘 했다고.
제 엉덩이를 튀긴다고 한 거 아닌가요?
그런 말 아닌데요? 빤스를 튀겨 먹겠다고 했지, 내가 언제.
네?
아니에요. 점프, 아이고 귀엽네. 아이고 점프 귀엽네.
아무튼 이거 되게 좋고요.
아이고 점프 귀엽네.
문제는 이게 제가 말할 때만 안 끊기면 안 멈췄으면 좋겠어요. 이 기능을 찾아봐야겠어.
제 아가씨 말하지 말고 계속 하란 얘기지. 이제 넌 노예처럼 책상 앞에 앉아서 입 한 번 뻥끗 할 수 없고 계속 노이즈 그거를, 아, 노이즈 cancelling이었다 참.
그런 건가요? 안 돼!
아무튼 그 노이즈 cancelling을 네가 얻으려면,
근데 중요한 건 네가 거기서 크게 말해도 멈춰요.
아, 이런.
이거 어떻게 누르고?
그럼 몰래 트름하고 방구 끼기도 안 되잖아.
어? 네, 이건 안 써도 돼.
아하, 너무 잘 됐다. 왜요?
아니에요. 지금 멈췄어요.
이제? 아, 멈췄어요?
네.
아하하하하하하.
이상한 말 하셨나 보다.
아니에요. 아가씨 여기 뭐 김치 해줘요. 후기를 알려줘야죠. 김 좋아요?
네.
좋아요. 오케이. 후후.
왜?
아니, 저도 한번 느껴보게요.
아니, 해.
지금 예린이가 이 노이즈 캔슬링 최고급 이거 뭐지? 파우치? 아닌데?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 <laughs> 핸드폰 백, 셋, 헤드셋을 제게 경험해보라고 줬거든요. 왜냐? 예린 아가씨 over the secret boom boom power를 하러 가셔서. 아, 네네, 아니에요. 아무튼 아가씨의 boom boom power가 끝날 동안 이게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뭐지? 점프야, 병철아. 이 뭐지 이게? 뭔가 들리지 않아. 귀가 먹먹한 느낌이에요. 귀가 먹먹하다고요.
<laughs> 들리나요?
아주 성능이 좋네요.
안 들렸나요?
네, 하나도 안 들렸고 앞으로 저도 boom boom power 할 때 이걸로 volume up 시켜버리면
네. 저 방금 먹은 이 초코우유입니다가 그대로 쏟아져 나왔어요.
귀엽네. <laughs> 노이즈 캔슬링 이제 블루투스 연결하니까 잘 되나봐요. 엉덩이 먹어, 엉덩이 먹어, 엉덩이 먹어, 엉덩이 먹어, 엉덩이 먹었습니다. 네, 전 예린이고요. 엉덩이를 먹고 있습니다. 엉덩이 먹었다 나는 엉덩이. 예, 아, 에, 아. 왜요? 제가 뭐 했는데요?
뭐라고 하셨잖아요.
뭘 안 했는데요? 그냥 저 노래 불렀는데요?